김혜성이 타자로서 보일 수 있는 퍼펙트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메이저리그 데뷔 이후 5루 경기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운 것인데요. LA 다저스의 대승을 이끌어낸 김혜성 선수에 대하여 현지 언론과 팬들은 물론이고 동료들까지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했던 김혜성의 특별한 하루에 대하여 오늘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혜성 선수가 이보다 잘할 수 없을 만큼 멋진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김혜성은 지난 15일 애틀랜타와의 경기에서 동점 홈런을 뽑아내며 팀의 대승을 이끌었고 그 활약을 바탕으로 16일 경기에도 선발로 출전했는데요. 지난 경기 홈런으로 인해 김혜성은 현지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았고 사실은 그 관심이 부담으로 작용될 수도 있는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그런 건 전혀 모른다는 듯 첫 타석부터 날아올랐는데요. 애틀랜타와의 경기에 9번 타자 유격수로 선발 출전한 김혜성은 3대2로 앞선 2회 1 4주자 1루 상황에서 첫 타석에 설 수 있었습니다. 김혜성은 애틀랜타 선발 투수 오스발도 비델을 상대로 우전 안타를 쳤는데요. 볼카운트 원볼에서 시속 142km짜리 체인지업을 놓치지 않고 안타로 연결했습니다. 김혜성의 안타로 다저스는 1, 3루의 득점 기회를 만들었고 후속 타자 오타니가 희생타를 쳐 4대2로 한 점 달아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2, 4주자 1루 상황에서 1루 주자 김혜성은 후속 타자를 위해 찬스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빠른 발을 이용해 2루까지 도루를 시도했고 이 과정에서 수비가 과격하게 수비해 김혜성의 손이 스파이크에 박혔으나 큰 부상 없이 2루까지 도루를 성공해냈습니다. 이렇게 지난 경기에 이어 계속해서 좋은 타격감을 보인 김혜성은 그 다음 타석에서도 본인의 목표를 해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김혜성의 두 번째 타석은 6대2로 앞선 3회 말에 나왔습니다. 1. 4루 상황에서 김혜성은 오른손 불펜 투수 제이슨 알렉산더를 상대했는데요. 초구 바깥쪽 148km짜리 싱킹 패스트볼을 밀어쳐 좌전 적시타를 기록했습니다. 김혜성의 멀티히트가 나오니 현지 중계진은 놀랍다는 말을 연신 반복하며 지난 경기부터 세워보면 김혜성이 지금 4타석 연속 안타를 만들고 있다. 로버츠 감독이 김혜성을 9번에 놓으면 오타니 앞에 빠른 주자가 생긴다면서 김혜성의 기용 방법에 대하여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 오타니가 어제부터 계속 김혜성이라는 진수성찬을 먹고 있다. 라며 김혜성 덕분에 오타니는 계속 찬스 상황 타석에 설 수 있다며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해설을 듣기라도 한 것처럼 직후 오타니의 중월 3점 홈런이 나왔는데요.
김혜성은 첫 출루 때와 마찬가지로 또 한 번 홈을 밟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멀티 히트 경기를 성공한 김혜성은 이제는 멀티볼넷도 얻어냈는데요. 13대2로 크게 앞선 4회 말 김혜성은 본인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직전에 안타를 만들어낸 알렉산더를 상대로 배트를 한 번도 내지 않고 침착하게 김혜성은 공을 골라내기 시작했는데요. 결국 김혜성은 모든 유인구들의 유혹을 참아내고 볼넷으로 1루까지 또 한 번 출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현지 중계진은 김혜성의 볼넷 출루에 대하여 코멘트를 남기기를 김혜성이 이번에는 본인의 선구안에 대하여서도 칭찬받을 일을 만들었다. 김혜성의 출루가 다저스에게 정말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김혜성처럼 빠른 주자가 1루에 있으면 투수가 강타자 오타니에게 완전히 집중하지 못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이다. 라며 김혜성 때문에 투수들이 타자와의 승부에 집중을 못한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또 현실이 되어버렸는데요. 1번 타자 오타니는 타석에 들어서자 중월 홈런으로 투수를 무너뜨렸고 그 결과 김혜성과 함께 또 한 번 홈으로 들어오는데 성공한 오타니였습니다. 두 선수 모두 싱글벙글 웃으며 홈에서 동료들의 축하를 받았는데요. 김혜성의 콜업 이후에는 계속해서 연속 출루를 이어가며 오타니에게 많은 타점을 쌓아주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날 세 번의 타석에서 세 번의 출루를 한 김혜성은 네 번째 타석에서도 볼넷을 얻어내는데 성공했는데요. 김혜성은 16대2로 달아난 6회 말 1사에서 바뀐 투수 미치 스펜스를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둘은 팽팽한 탐색전을 이어나갔고 그 결과 김혜성은 풀카운트에서 볼넷을 얻어냈는데요. 김혜성이 네 번째 출루를 만들어내자 현지 중계진은 이 선수 지금 네 번째로 이 경기에서 1루를 밟았다. 이 선수가 얼마 전까지 마이너리그에 있었다는 사실이 믿겨지는가? 정말 놀라운 집중력이며 환상적인 선구안을 보여주고 있다. 김혜성은 모든 타석에서 차분한 미소와 겸손한 태도를 보여주지만 그의 활약과 방망이는 결코 겸손하지 않은 것 같다. 이제 또 도루를 할 수 있다는 부담감이 투수에게는 생겼다. 라며 김혜성은 정말 훌륭한 선수이며 이번 시즌이 끝날 때까지 다저스의 선발 명단에서 계속 봤으면 좋겠다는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김혜성은 마지막 타석에서 스스로 활약 정점을 찍는 활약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는데요. 김혜성은 이번 경기 계속해서 찬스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했다면 마지막 타석에서는 주자 1루와 2루라는 찬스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7구까지 가는 끈질긴 승부 끝에 김혜성은 좌중간으로 장타를 쏘아보냈는데요. 타구는 파울라인 끝선을 맞고 관중석으로 들어가 버렸고 심판은 인정 2루타를 선언하며 김혜성은 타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김혜성의 놀라운 활약에 다저스 홈팬들은 열광적인 박수를 보냈고 현지 중계진도 김혜성의 오늘 경기 활약상을 정리하면서 가장 인상 깊고 위대한 하루를 김혜성이 2루타로 정리하고 있다. 찬스를 만들어주는 능력에 더해 해결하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 김혜성은 오늘 4안타 투볼넷 5출루의 꿈같은 하루를 보내고 있다. 로버츠 감독이 이 선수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들고 있는 것이다. 라며 김혜성이 스스로 사랑받을 만한 엄청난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고 김혜성은 마지막에 후속 상황에서 득점까지 성공하며 본인의 임무를 완수했는데요. 정말 누가 야구 대본을 쓰라고 해도 이렇게 가져오면 욕먹을 정도로 김혜성은 미친 활약을 오늘 하루 선보였습니다. 이런 미친 활약에는 당연히 특급 칭찬이 뒤따를 수밖에 없을 텐데요. 현지 언론 ESPN에서는 김혜성의 놀라운 활약을 칭찬하면서 김혜성은 이번 시즌이 데뷔 시즌이라는 점이 가장 놀라운 부분이다. 그는 시즌 시작을 마이너리그에서 시작했으며 고작 이번 달에 메이저리그에 call-up된 선수다. 하지만 그의 플레이는 베테랑들이나 할만한 활약을 선보이고 있다. 겁없이 도루하고 겁없이 배트를 휘두르고 안정적으로 수비하는 등 김혜성의 모든 플레이어는 이미 원숙하고 완벽에 가깝다. 잠시 대체자로 들어온 선수가 아니라 다저스는 물론 리그에서도 보기 드문 육각형 플레이어로 본인의 가치를 올리고 있다. 라며 김혜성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플레이들은 벌써부터 신인 루키가 아닌 메이저리그의 오래된 에이스 베테랑의 품격 있는 플레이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김혜성에 대한 칭찬이 쏟아지는 것은 당연한데 팀 동료들도 여기에 살을 붙이는 모양이었는데요. 특히 김혜성 다음에 타석에 들어오는 오타니도 김혜성에 대하여 칭찬을 남겼습니다. 오타니는 경기 후 승리 기념 인터뷰에서 김혜성은 좋은 친구다. 사석에 나가면 자주 이야기하게 있는 것 같다. 플레이가 벌써부터 위축되지 않는 자신감이 있는 모습이 보기 좋다. 같이 오래 뛰면 좋겠다는 말을 자주 전한다. 라며 김혜성과 함께 많은 경기들을 소화하고 싶다는 소망을 내비쳤습니다. 김혜성 선수에게도 이 경기가 마친 뒤 외신들의 인터뷰 요청이 쇄도했는데요. 그는 경기 후 구단 산하 라디오 방송사인 AM570과 가진 인터뷰에서 별다를 것 없이 평소와 똑같이 다짐하며 경기에 임했다. 결과가 좋게 나왔고 팀이 이겨서 좋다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이날 애틀랜타 투수들은 김혜성에게 출루를 허용한 뒤 두 차례나 다음 타자 오타니 쇼헤이에게 홈런을 내줬는데요.
이 부분에 대하여 인터뷰 진행자는 김혜성이 타석에서 좋은 내용을 보여주며 상대 투수들의 실투를 유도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평가들에 대하여 김혜성에게 질문을 남겼습니다. 김혜성은 이 같은 평가에 실투를 유도하는 것은 아니다. 타석에서는 출루하겠다는 생각으로 임하고 있다. 결과가 좋게 나오고 있다. 앞으로도 내 역할을 해나가겠다. 라며 오늘도 겸손하지만 자신감이 넘치는 인터뷰로 본인의 활약을 평가했습니다. 이렇게 김혜성의 놀라운 활약이 매일같이 이어지니 야구 팬들에게는 매일이 선물 같은 기분인데요. 여러분은 김혜성 선수가 이번 시즌이 마칠 때까지 다저스의 1군에서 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